할머니와
순구, 지은이, 정희영.
순구야.
할머니가 부르는 소리에 잠이 깼다. 잠귀가 밝은 게 이럴 땐 참 싫다. 몸을 일으켜 창밖을 보니 아직도 깜깜하다. 나는 다시 돌아누워 눈을 감는다.
순구야, 일어나야지.
아까보다 조금 더 큰 소리로 할머니가 나를 깨운다. 오늘도 늦잠 자긴 글렀다. 할머니는 벌써 나갈 채비를 다 하신 뒤였다. 나는 할머니 손에 이끌려 밖으로 나섰다. 찬바람이 코끝을 스치자 몸이 부르르 떨렸다. 다시 집안으로 뒷걸음질을 쳐보지만 잡아끄는 할머니의 힘을 이기지 못한다. 할머니는 마당에 세워둔 리어카를 끌고 거리로 나섰다. 잠이 덜 깬 내가 대문 앞에서 멈칫거리자 할머니는 나를 안아 리어카에 태우셨다.
인석아, 폐지 죽기 전까지만 태워줄겨.
그렇다. 우리 할머니는 동네를 돌아다니며 폐지를 줍는다. 같이 살게 된 뒤부터 할머니는 나를 꼭 데리고 폐지를 주우러 다니신다. 할머니가 폐지를 판 돈으로 나를 먹여 살린다는 것을 알지만 거리에서 친구들을 만날까봐 두려웠다. 하지만 다행히 이른 시간에 거리를 돌아다니는 친구들은 거의 없었다. 골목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면 어느덧 해가 떠오른다. <laughs> 눈꺼풀을 가득 덮었던 잠이 어둠과 함께 저만치 달아난다. 리어카에서 뛰어내려 할머니 곁을 따라 걷던 내가 폐지를 먼저 발견하고 할머니에게 알려드렸다.
아이고, 순구의 이 녀석, 에? 이제 제법 한 사람 몫을 해오는구만 그래. 에?
<laughs> 할머니의 칭찬에 어깨가 으쓱해진다.
에휴.
걷다 보면 추위도 사라지고 없다. 오히려 너무 많은 곳을 돌아다녀서 숨을 헐떡이게 되는 경우도 많다.
거 봐라. 나오기는 귀찮아도 이렇게 다니면은 어? 이렇게 운동도 되고 어? 얼마나 좋아. 예?
할머니의 말이 틀린 건 아니지만 한참 자야 할 시간에 돌아다니는 건 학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laughs>
하지만 할머니에게 이렇게 말한 적은 없다. 할머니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할머니가 없었더라면 나는 꼼짝없이 센터에 가야 될 신세였다. 가족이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것이라는 걸 나는 너무 어린 나이에 알게 되었다. 다만 한 가지 불만이 있다면 할머니가 지어준 내 이름이다.
순구야.
요즘엔 이름 끝에 구자 돌림으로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들었다. 예쁜 한글 이름이나
산드라.
외국인들이 부르기에 발음하기 쉬운 이름으로 짓는다는데?
안나!
우리 할머니는 너무 구닥다리다.
우리 승우가 최고야.
<laughs> 나중에 꼭 개명을 해서 조금 더 세련된 이름으로 바꿔야겠다. <clears throat> 골목을 돌아다니다 보니 할머니의 리어카가 폐지로 가득 채워진다. 사실 요즘 할머니는 힘이 많이 딸린다. 예전엔 번쩍번쩍 들었던 책더미들도 이제는 들어 올리시지를 못한다. 애써 묶어놓은 책더미를 풀어 헤칠 수밖에 없다.
에이, 야, 야, 에이, 인성아, 뭐 하는겨? 뭐 하는겨?
나라도 얼른 커서 무거운 짐들을 척척 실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에이.
고물상으로 향하는 길에 잔뜩 있는 폐지더미를 발견해도 예전처럼 반갑지 않았다. 할머니가 싣고 가기엔 리어카가 너무 무거워지기 때문이다. 며칠 전 할머니가 욕심을 부려 싣다가 허리를 다친 이후로
아이고,
리어카가 어느 정도 찬 이후에 폐지를 발견하면 모른 척한다. 오히려 할머니가 볼까봐 다른 길로 먼저 가버린다.
아이고 인성아 기다려. 저기 폐지 잔뜩 쌓였잖여.
할머니 혼자 끌고 가기엔 너무 많아요! 라고 외치지만 이미 폐지를 리어카에 싣기 시작한 할머니의 귀에 내 소리는 들리지 않나 보다. 리어카에 가득 실은 짐 때문에 고물상 앞 조그만 언덕배기를 넘질 못하고 끙끙대기 시작했다. 내가 힘을 보태보지만 아직 어림도 없다. 결국 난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다. 대놓고 도와달라고 소리칠 순 없으니 지나가는 사람을 향해 도움의 손길, 요청, 에너지파를 날린다. 에너지파! 어? 출근길 사람들은 다들 바쁜지 눈 한 번에 제대로 마주치지 않고 가던 길을 재촉한다. 그럴 땐 길바닥에 철퍼덕 엎드릴 수밖에 없다. 다행히 서너 명 어울려가던 고등학생 형아들에게 내 전략이 통했다. 에너지파!
야, 우리 저 리어카 밀어드리고 가자. 할머니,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예. 아이고 고맙네. 아이고, 아이고,
형들이 밀고 끌자 꼼짝 않던 리어카가 순식간에 고물상 앞에 도착했다. 내가 고마운 마음을 눈빛으로 보내자 형 한 명이 내 머리를 쓰다듬는다.
녀석 착하네. 할머니 곁에서.
<laughs> 칭찬을 받으려고 한 행동은 아니지만 괜히 기분이 좋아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할머니가 힘들지 않아도 돼서 좋다. 나도 형들처럼 힘이 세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다. <clears throat> 폐지를 팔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할머니가 자꾸 엉뚱한 길로 가신다. 다른 곳을 들렀다 가시는 건가 하고 쫓아가다가 다시 돌아서는 걸 보고 고개가 갸웃거려졌다.
예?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매일 오가던 길을 왜 헷갈리시는 거지? 십오 분이면 올 거리를 뺑 돌아서 오는 바람에 한 시간 가까이 걸렸다. 그런 일이 몇 번 있고 난 뒤 할머니는 더 이상해졌다. 새벽에 대문이 철컥 닫히는 소리에 눈을 뜨면 할머니가 저만치 혼자 리어카를 끌고 길을 나서고 있다. 집에 혼자 두는 게 불안하다며 매일 나를 깨워서 데리고 나가셨던 할머니다. 처음 며칠은 잠을 더 잘 수 있어서 좋기도 했다. 하지만 대낮이 되도록 돌아오지 않는 할머니를 기다리다 보니 따라 나서지 않은 게 후회됐다. 다음 날 할머니가 깨우지 않아도 졸졸 따라 나서는 나를 보며 할머니가 갸웃거리신다.
너는 누구니?
마치 나를 처음 보는 듯 대하신다. 할머니가 변했다. 나는 할머니 곁에 더 바짝 붙어선다.
아, 어서 들어가. 집에서 걱정하셔. 어, 어서 가. 응.
할머니의 다붙이는 말에 눈물이 핑 돈다. 그런 나를 할머니는 손사래를 치며 밀어낸다.
아이고, 어여 가, 어여 가, 어여 가, 어여 가.
나는 눈물을 머금고 집으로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할머니가 돌아오기만을 목 빠지게 기다린다. 한참 뒤 골목에서 리어카 바퀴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며 할머니가 목 놓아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어머야, 순구야, 순구야.
나는 대문을 박차고 뛰쳐나간다.
아유, 어, 어, 언제 집에 간겨? 내가 너 찾으라고 동네를 몇 바퀴 돌아다닌 줄 알아?
아, 할머니는 내 엉덩이를 때리기 시작한다.
이런 자식. 아유,
자기가 남의 집 자식처럼 쫓아 돌려보내놓고. 그렇게 할머니는 어느 날은 날 애지중지하고
아구 내 새끼, 아구 내 새끼, 아구 내 새끼, 아구 내 새끼.
어느 날은 날 모른 척하기 시작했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시간이 지나자 알게 됐다. 할머니가 날 이렇게 대하는 건 기억이 점점 사라지는 병에 걸렸기 때문이었다. 내가 할머니에게 잘해드리는 것과 상관없이 할머니는 날 잊어가는 거다. 내가 함께 살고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혼자 살던 시절로 되돌아가 버린 할머니 때문에 밖에서 서성이다가 대문이 잠겨서 못 들어온 적도 한두 번이 아니다.
할머니는 기억이 멀쩡한 날이면 날 데리고 공원에 산책을 나가기 시작했다. 봄소풍을 나간 것처럼 우리는 공원 그늘에 한참 동안 앉아서 쉬다가 돌아오곤 했다.
순구야.
<laughs> 놀러 나온 친구들의 모습도 많이 보였다. 폐지 리어카를 졸졸 따라다니는 날 말고 이런 날만 계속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고물상에 다녀온 할머니의 리어카에 커다란 박스 하나가 남아있었다. 할머니는 그 박스를 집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셨다. 항상 박스에 있는 테이프를 떼서 접던 할머니가 이번에는 박스를 조립하기 시작했다. 방 안에 덩그러니 놓인 박스를 보다가 잠이 들었다. 스스슥, 스스슥거리는 소리에 눈을 떴을 때 할머니는 종이에 뭔가를 쓰고 계셨다. 그 모습을 보다가 다시 잠이 들었다. 다음날 아침!
순구야, 가자.
할머니가 한 번만 불러도 나는 이제 벌떡 일어난다. 할머니보다 먼저 준비를 하고 문을 나섰다.
아이고, 인서가 너무 서두르지 말어. 할미 아직 옷도 안 입었는데.
할머니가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는다. 밖으로 나오자 리어카에 간밤에 방에 있던 박스가 실려 있었다. 할머니의 리어카가 고물상이 아닌 공원을 향한다. 이상하다. 리어카를 끌고 공원에 간 적은 없었는데.
응?
친구들을 만나게 될까봐 부끄러워서 멈칫거리게 된다.
아유.
할머니는 우리가 늘 앉았던 곳에 자리를 잡았다. 그리고 리어카에 있던 상자도 내려놓았다. 한참을 내 곁에 앉아있던 할머니가 엉덩이를 털며 일어섰다. 이 자리를 얼른 벗어나고 싶었던 나도 따라 일어서자 할머니가 날 다시 끌어안치며 말했다.
순구야, 여기서 기다려. 할미 금방 다녀올 텐게.
그렇게 말하고 서둘러 리어카를 끌고 공원을 빠져나간다. 나는 쭈뼛거리며 할머니를 따라 나선다.
거기서 기다리란께. 거기 상자 지키고 있어.
할머니의 당부에 나는 다시 상자가 있는 우리 자리로 갈 수밖에 없다. 상자 옆에 쪼그리고 앉아서 할머니가 오기를 기다린다. 시간이 흘러간다. 어둠이 찾아온다. 눈이 스르륵 감긴다.
응? 누군가 내가 있는 곳으로 오는 소리가 들려 눈을 뜬다.
뭐지? 아까 할머니가 버리고 간 건가? 상자 위에 편지가 있네. 뭐라고 써 있는 거지?
이름은 순구입니다. 누구든지 이 강아지 데려다가 기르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강아지 이제 네 살입니다. 내가 구십인데 치매가 걸려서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주인을 찾아주려고 합니다. 먹는 것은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말도 잘 듣습니다. 이름처럼 순합니다. 죄송합니다.
할머니와 순구.
지은이 정희영.